안암 9월 뉴스 헤드라인입니다. 안암병원이 9월 4일 CAR-T 항암치료센터를 개소했습니다. 9월 6일 5층 메디힐 홀에서 최근 완공된 메디컴플렉스 신관의 준공 및 그랜드 오픈 기념식을 거행했습니다. 고려대학교 안암병원이 영국 대사관으로부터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의료지원에 대한 감사 편지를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암병원 류기진입니다. 가을바람이 솔솔 불어오는 요즘 높은 일교차에 건강 유의하시며 9월 월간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안암병원은 9월 4일 CAR-T 항암치료센터를 개소했습니다. CAR-T 세포치료제는 환자의 자가 면역세포를 이용한 치료제로 환자의 혈액에서 얻은 T세포가 암세포만을 능동적으로 찾아내 파괴할 수 있도록 유전 정보를 주입한 뒤에 다시 환자에게 주입하는 치료법입니다. CAR-T 항암치료는 정상세포의 손상을 최소화하며 암세포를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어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치료법이나 GMP 시설 등 첨단 인프라를 갖춰야 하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소수의 병원에서만 가능한 실정입니다. 고대 안암병원은 국내 6번째로 CAR-T 항암치료센터를 개소하여 첨단 의료로부터 소외되는 이들이 없도록 최신 인프라를 확충했습니다. 9월 6일 안암병원 5층 메디힐홀에서 메디컴플렉스 신관의 준공 및 그랜드 오픈 기념식을 거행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은 김재호 고려중앙학원 이사장, 김동원 고려대학교 총장, 윤을식 고려대학교 의무부총장 겸 의료원장, 한승범 고려대학교 안암병원장, 정희진 고려대학교 구로병원장, 권순영 고려대학교 안산병원장, 승명호 고려대학교 교우회장, 장일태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교우회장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하게 이루어졌습니다. 한승범 안암병원장은 메디컴플렉스 신관에서 필수 의료를 강화하는 동시에 최첨단 의료를 선도하는 사회적 사명을 다하고 향상된 의료 서비스와 다양한 환자 경험을 제공할 것이라며 미래 의료기관의 기준을 높이는 안암병원이 되겠다고 밝혔습니다. 영국 대사관이 고려대학교 안암병원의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의료 지원에 대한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주한 영국 대사 콜린 제임스 크룩스는 덥고 습한 환경에서 잼버리 영국 대원들의 안전과 건강을 확인해줘 감사하다며 고려대학교 안암병원의 의료진 덕분에 이번 잼버리 대회가 대원들에게 안전하고 뜻깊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단신입니다. 로제타홀 봉사단은 지난 9월 8일 강원도 고성군에서 이동 진료를 펼쳤습니다. 이번 이동 진료에는 총 168명의 주민이 진료를 받았으며 총 295건의 검사가 진행되는 등 고성군 주민들의 건강을 세심히 살피는 진료가 이루어졌습니다.
안암병원은 지난 9월 14일 메디컴플렉스 신관 오픈을 기념해 협력 병의원 초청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안암병원은 9월 1일부터 농아인을 위한 수어 진료 예약 시스템과 수어 통역 진료 동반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날이 점점 추워지고 단풍이 물드는 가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깊어가는 가을 아름다운 계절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